이번 영상은 되게 많은 여러가지 되게 많은 수의 오브젝트에다가 또 되게 많은 shader를 적용을 할 건데, 그때 좀 랜덤하게 그냥 뭐 하나씩 하나씩 뭐 어떤 특정, 특정한 오브젝트에 특정한 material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 불특정 다수의 오브젝트에 불특정 다수의 material이 그냥 불특정하게 들어가야 할 때, 랜덤하게 들어가야 할 때 좀 어떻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좀 괜찮은 플러그인이 있어서 그런 거를 좀 소개해 드릴 겸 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 오브젝트 이렇게 해볼게요. 여러 개를 일단 똑같은 걸로 그냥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 여기다가 뭐 빨간색, 여기다 노란색, 여기다 파란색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어, 랜덤하게 넣을 수 있는 걸 해볼 건데, 그럼 먼저 material 만들어야겠죠? 자, hyper shader 들어가서 여기다가 어, 그냥 우리 그대로 V-Ray render로 해서 V-Ray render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 자, 이렇게 여섯 개 정도 하고, 얘는 이 친구는 빨간색, 이 친구는 노란색, 이 친구는 초록색, 그리고 이 친구는 하늘색, 이 친구는 텍스처로 봅시다. 이 친구는 checker, 이 친구는 음, 뭐 파일 연결해서 이 파일에다가 아무거나 뭐가 있을까요? 데스크탑에서 뭐 쓸만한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라도 하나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런 거. 음. 자, 하고 보면은 재질에 뭐 텍스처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그냥 컬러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해서 여섯 개의 재질을 준비를 해놓고, 지금 보면 얘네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구십 개. 구십 개의 오브젝트에 여섯 개의 material을 무작위로 랜덤하게 막 넣고 싶은데, 이거를 그냥 내가 일일이 하나씩 넣는 게 아니라 어, 플러그인을 통해서 좀 하면은 편할 것 같아서 플러그인을 쓸 건데, 일단 얘는 저장을 하나 해봅시다. 좀 이따가 마야를 껐다 켜야 돼서, 자, 여기다 random random shader test라는 영상을 먼저 하고요. 꺼볼게요. 자, 일단은 이 플러그인은 제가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되게 조심스럽게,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어 사실 저는 여, 이 거를 보고 한 게 아니라 여기 이 Creative Crash라는 데서, 옛날에는 이 Creative Crash라는 하이엔드 쓰리디라는 요 그 곳을 지금도 많이 쓰나? 옛날에는 여기를 많이 들어가서 많이 뒤져보고 했었어요. 씨지 하는 사람들은, 씨지 공부하는 사람들은 여기를 많이 뒤져보고 했었던 데인데 여기서 얻었던 겁니다. 여기서 예, 다운로드 받아서 쓰-, 썼던 건데, 어, 이, 이분이 만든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분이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요 영상이 요 영상인 것으로 같아 보이니까 이분이 만든 거겠죠? 거, 그러다 보니까 뭐 제가 이거를 그냥 이렇게 배포한다거나 뭐 하기에는 조금 애매해서, 음, 이렇게 먼저 원래 원본 소스, 원본 출처가 어딘지, 그래서 요 유튜브 경로는 그대로 다시 저희 밑에 더보기란 같은 데다가 더 넣어 놓을 테니까, 어, 이 유튜브 경로 누르시면은 여기 밑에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저는 여기 Creative Crash 하이, 하이엔드 쓰리디라는 데서 옛날에 다운받아 썼던 거긴 한데, 어, 여러분들은 여기 구글 요거 누르시면 구글 드라이브로 연결돼서 여기서 이렇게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하, 하, 혹은 파이썬, 파이썬 쓰리 버전으로 이렇게 다운받을 수도 있고요. 자, 어쨌든 여기서 다운을 받으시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나온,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두 개의 음, 파일을 받았습니다. 이 친구 여기 README를 보시면 여기에다가 어떻게 하라고 나와요. 음. 보통 마야 스크립트는 일단 뭐 다른 경우들도 있지만 일단은 잘 모르겠으면 여기 문서에 음, 마야에 여기에 뭐 설치를 하거나 뭐 여기다가 어떤 파일을 집어 넣어주거나 하면 뭐 한, 한 육십, 육십, 칠십 퍼센트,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어, 이 스크립트 플러그인이 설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여기 보면은 document, 여기 문서에 마야의 스크립트 혹은 이 버전에 있는 스크립트에 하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여기 스크립트에 넣겠습니다. 여기다가 한데 요거는 지워줄게요. 혹시 저런 거, 저거 방금 있는 거 똑같은 거 있으시면 지워주세요. 저거 지우면은 나중에 그 마야에서 밑에 중국어 뜨는 거 그거 없어집니다. 음. 자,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drag and drop 복사해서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 해주고 나서 자, 다시 마야를 켤게요. 마야가 꺼져 있어야 합니다. 여기 어떤 거든 간에 이, 이 문서 document에 마야를 뭐 건드릴 거면 무조건 마야가 꺼져 있어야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왜냐면 그 켜져 있는 마야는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마야를 어차피 껐다 켜야 됩니다.
그래서 자, 다시 켜서 아까 그 파일을 좀 열어볼게요. Random shader test. 자, 이렇게 해서 보고 여기 그대로 어, shader들 그대로 있죠? 자, 요 상태에서 지금 여기 보면은 얘는 random shader assign이라는 애인데 요 친구를 우리가 여기다 갖다 놔놨죠? 여기다가 갖다 놔놨고 어. 여기 README에 보면은 어, 마야를 켠 다음에 얘를 갖다 붙이라 그래요. 이렇게 얘를 컨트롤 C 하세요. 컨트롤 C 하시고 여기서 음. 얘는 스크립트인데 지금 파이썬 스크립트입니다. 파이썬 스크립트. 여기 보시면 얘는 피와이라고 써있으면 이건 파이썬 스크립트예요. 어, 우리가 마야에서 쓰는 플러그인 혹은 파, 뭐 스크립트는 파이썬 스크립트 혹은 MEL 스크립트 요 두 가지가 두 가지를 쓰는데 피와이는 파이썬 스크립트고요. 엠이엘은 MEL 스크립트예요. 얘는 파이썬 스크립트라서 불러올 예, 실행을 시킬 때 여기다가 클릭해서 파이썬으로 바꿔놓고 시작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눌러서 여기서 파이썬 가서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근데 내가 요 요거를 모르겠으면 한번 한 가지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어 얘를 이렇게 연결 프로그램 하셔가지고 메모장으로 열어보실 때 여기서 import로 시작을 하시면 보통 파이썬이에요. Import로 시작하면 이게 만약에 여기 앞에 글로벌로 시작한다. 글로벌, 우리 글로벌 알죠? 요 글로벌 이렇게 얘가 이렇게 시작을 이게 글로벌로 시작하는 거다. 그러면 그거는 MEL 스크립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 거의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Import로 시작하면 파이썬, 글로벌로 시작하면 MEL 스크립트. 자, 요거 이제 저장 안 하고 음. 얘는 파이썬이죠. 그래서 파이썬으로 해놓고 아까 전에 README에서 예, README에서 복사라고 한 이 친구들을 이 친구, 이 친구 다시 한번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여기다가 컨트롤 V 한 다음에 얘를 실행하고 싶을 때는 컨트롤 엔터를 치는 겁니다. 컨트롤 엔터. 그러면 이게 뭐가 프로그램이 하나 떠요. 버튼이 세 개입니다. Bake object, bake shader, random assign. 쉬워요. 자, object 선택해서 내가 지금 material을 적용하고 싶은 object 선택을 해요. 그래서 bake object 하십시오. 그러면 베이, 오, 내가 선택하는 object가 기억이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shader를 선택해서 새 선택해서 bake shader 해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random assign 하시면 이렇게 합니다. 자, 육 번 눌러볼까요? 지금 이렇게 회색은 아마 텍스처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육 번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죠. 그쵸? 텍스처 들어가 있는 거, checker 들어가 있는 거, 그냥 컬러 들어가 있는 거. 근데 나 이게 마음에 안 들어. 그럼 random shader 계속 눌러봐요. 그럼 이 랜덤의 배열이 바뀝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드는 게 나올 때까지 하면 되겠죠. 어, 아니면 뭐 대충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뭐 배열을 좀 바꿔봐도 될 거고요. 이렇게 배열을 좀 이렇게 바꿔서 내가 원하는 느낌을 다시 만들어 봐도 되는 거고, 그쵸? 음, 살짝 살짝만 이렇게 어느 정도 기본을 만들어 둔 다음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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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상태로 활용을 해도 좋습니다. 이게 뭐 엄청 막 대단한 스크린, 아, 스크립트도 아니고 뭐 엄청 어려운 것도 아닌데 은근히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애요. 특히 어, 이런 material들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놓고 정말 말 그대로 랜덤하게 넣어야 될 때, 혹은 하나씩 하나씩 하-, 넣기 너무 많을 때, 어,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 이거 배-, 그 random shader assign을 쓰기가 되게 좋으니까, 어, 잘 기억하고 계시다가 혹시 이런, 이렇게 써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음, 제가 직접 배포해드리기는 애매해서 여기를 알려드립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시거나 하시면, 하셔서 사용을 해주시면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는 건 여-, 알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즐겁고 재밌는 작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